너 어때? 쓰고 있는 거야? 순항 중?
순항인지 난항인지 여기가 육지인지 바다인지 그냥 목적지 없는 표류지.
어. <laughs> 가락보소. 한번 보여줘.
싫습니다.
왜? 나는 맨날 보여주잖아.
너는 그래도 그게 있잖아.
뭐가 있어?
네 이름 석자.
들어가자.
카톡 너 볼 수 있어?
내 카톡? 왜?
아니 뭐 그냥 뭐 메이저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카톡 하나 궁금해서.
아이.
어우, 어우, 야, 살 떨려, 이씨.
야, 이제 떨릴 살도 없다. 다 살리고 뼈만 남아가지고.
너 아무렇지 않아?
아무렇지 않지 않지.
야, 진짜 이 사람 진짜 졸렬하네. 선택은 네가 해. 네 선택을 존중해. 하지만 내 감정은 상하겠지. 이거 얌전히 붙어서 그냥 자기가 주는 것만 받아 먹으라는 거잖아.
말했잖아, 짤짤이 동전이라고.